자, 출발. 조금 밀려있네요. 바로 바로 굴려주시면 돼요.
무적은 약분이요.
무조건 약분.
무적은 먹이가 뛰어요.
조금 밀려서 나오네요. 먹이고
기절.
기절. 오케이. 순장군 좀만 더 빡세 들어갈게요. 네, 순장군 조금만 더 빡세 들어가고.
네, 약분 맞았어요.
약분 맞았대요. 모장군 대정령사 화련무님.
신장군 약분.
순장군 약분 들어가고 약분 리딩 떨어지세요. 먹이고 뛰는데 뛰고 뛰는데 아, 해야 돼요.
신장군 약분.
순장군 기절.
기절. 띄울게요.
이렇게 과열 하나 들어갔고. 자, 슬슬 재정렬 다운, 재정렬 나올 때 돼요. 최대한 빨리 들어오고 먼저 에프키 누르지 말도록.
발도, 발도 더. 그럼 뭐,
순장군 약분. 모장군이구나. 네, 순, 모장군 먹, 띄우고 매겨요. 띄우고. 예. 모장군 기절. 재정렬. 재정렬 돌리세요. 예, 재정렬 돌리고. 포크형 탱이다. 약분 조심하세요. 약분 항상 어, 하고. 재정렬 지금 들어올 때 되니까 출발 준비 다 하시고. 출발.
신장군 약분.
모장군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신장군 약분.
모장군 애매하거든 지금. 예, 애매한데 그냥 출발하세요 일단. 예, 일단 출발하시고.
아, 씨발, 나 맞았다.
음, 소유령 어글. 순장군 어글 계속 바뀌어요.
큰일 났다, 이거.
조금만 집중해줘요. 과열 충전 이거 다 리셋됐었어요. 예. 조금만 집중해요.
무적은 약분이요.
한 방에 깨요. 한 방에. 사람 있어?
무적은 띄우고 먹여요. 기절.
하나 더.
혼자 충전됐어요.
사람 다섯 명 있는데 나 하나 안 난다고 막 그거 안 돼, 안 돼요. 항상 하는 얘기 있죠. 나 하나 안 난다고 막 누가 넣어주겠지 막 이거 하지 마요. 예. 아무튼 일단은 충전된 대로 진행할 거예요. 집중하세요. 순장군은 그대로 빡대 이십육 초. 이번 패턴 나오고 들어갑니다. 순장, 어, 순장군 약분.
손장군 매기고 띄울 거예요. 이중점 확정. 충전 안 매길 거예요. 기절. 재정렬 나왔어요. 말이 좀 느렸네 내가.
헐.
탱 죽었어요? 이 번 출발.
뭐요? 모장군 약분이요?
모장군 약분하고 이 번 출발하세요. 이 번.
모장군 띄우고 먹여요. 기절. 뛰어줘요.
중앙으로 들어가 시작 준비 고.
나이스.
이 번 고. 손장군 저 정도면 괜찮아. 아, 나 이거 못 받았다. 리코님 한 번만 더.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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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턴만 더. 못 받았어요 제가. 손장군 약분 나올 텐데 방어 매겨도 괜찮으니까 네, 손장군은 신경 쓰지 말고 그 다음에 모장군을 매겨야 돼요. 우리는 모장군을 좀 해야 돼요. 손장군 약분, 네, 그거 센스컷 해야 돼요. 일단은 매긴다고 봐요. 일단 초기화만 안 시켜. 이미 초기화네.
먹이고 뛰어요.
오케이, 손장군 센스컷 잘 됐고 좀 오케이 좋아.
음.
자, 이번에 슈퍼명 먼저 가야 돼요. 우리는 모장군 약분, 모장군 먹이고 뛰어요. 먹이고. 오케이, 모장군 매겼어요. 예, 기절. 오케이. 재작년 나왔고 일단 피통 좀 보자. 두 번. 두 번. 탱도 우리 우리 탱도 죽었네. 우리 탱 죽었으면 적기님 출발. 적기님 일 빠따요. 이십삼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아이고. 그냥 한 바퀴 돌게요. 예. 그냥 한 바퀴 도는 게 나아.
훈장군 약분 다 맞는다. 훈장군 약분.
충전 충전 괜찮아. 과열도 괜찮아. 저 그냥 육천구백 원 나 깔 생각하고 있어서 모장군 약분 들어가고 다음 때 육천칠백만 사 분 사십삼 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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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기절.
먼저 아우 물바님
뛰어줘요. 나이스. 왜?
그냥 불러봤어.
아, 나 방금 왔어.
손장군 피해복 하지 말고. 자, 지금부터 손장군 억을 누가 바뀌든 상관없습니다.
붙어요. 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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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순장군 지금 피, 순장군 피해복 지금 칠 퍼센트 됐거든요.
팔천만.
자, 다음 모장군, 모장군 라인 딜컷하고, 일단 순장군이, 순장군이 매기고, 어, 매기고 강신 들어갔고,
형은 약분. 뛰어요. 아, 기절. 나이스.
나, 야, 나 간파 맞았어. 그냥 다 붙어요, 다. 그리고 그래, 중앙 인원은 붙고, 그 다음에
모장군 약분. 모장군 띄우고 먹여요. 기절.
아, 이거, 이거 매기면 안 되는데.
띄워줘요. 나이스.
이거 리키인데, 이거 백 퍼센트 리키인데.
딜컷 할게요, 여기서 삼 퍼센트.
몰가형만 알아서 하고 나머지 다 딜컷하고 몰가형 빼고 다 하나 다 와요. 몰가형 빼고 다 오는 거예요. 순장군 누가 탱이든 상관없어요.
땡큐.
어, 왜 이렇게 딜, 딜 차이 많이 나지 오늘? 과열이 다 끊겼구나. 다 넘어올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재정렬 인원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재정렬 인원들도 순장군으로 다 올 거예요. 약 이천삼백만쯤 오실 겁니다. 순장군 약분 리딩 드릴게요. 띄우고 매길 거예요. 어차피 과열 초기화 되거든요, 이거. 간파 삼천구백만. 모장군 약분 그냥 매겨 충전시키고 일 분 버티, 일 분 동안 우리 이거 못 깨면 무시하는 거야 그냥.
응.
천육백, 천이백. 빡딜. 고생했어요.
응, 수고하셨어요.
나 개인 에어리였구나. 잘했어. 나 이제 이거 듣기 싫다요. <laughs> 이따 얘기하자. 이따 얘기하자, 이따. 어. 저거 그거 알고 있어. 그 삼 퍼가 삼 퍼 이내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삼 퍼에서 특정, 특정 그게 안 된 거야. 이거 다 먹어야겠다 이거. 잠깐만요. 사천주 없다고 치고 회생보패 육 번 대정령사 바른생활 삼백. 격살보패 오 번.
삼백. 소의 진이 신컨. 오케이. 삼 번 진이. 몰관님 없어졌어? 없어졌으면 좀 기다려.
보장군으로 다시 갈게요.
오케이. 모숭형요. 백십일 금부터. 센스가 있다면 아, 그 정도는 해주시겠지. 아무도 센스가 없었다고 한다. 까보다!
현재 행동 중에는 불가능합니다.
백십일 금 오 초, 사 초, 삼, 이, 일. 오케이. 백십일 금. 좀 이따가요. 잠깐 이거 입찰 중에는 그거 나 헷갈려요. 예. 그거 맥이에요. 예. 치명맥, 치명맥, 회피맥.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어, 나, 나 이거 십, 십일 초 뒤에 죽는데. 나 이거 십일 초 뒤에 죽어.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시한부 인생이잖아. 자, 진이 형. 연화. 게이, 게이득. 아, 우리 봐. 삼 팀 제일 좋아. 아, 삼 팀 좋아? 아, 몰라, 몰라, 몰라. 삼 팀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간에, 모순기거리, 냉기. 없어요. 십 초 드릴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